그래야 예, 오늘도 직한성전 온라인 통독여행에 참여하신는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270자 예레미야 49장에서 52장까지 통독하는 시간입니다. 그럼 예레미야 49장 1절부터 함께 통독 시작하겠습니다. 49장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야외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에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그 백성이 그 성읍에서 사는 것을 어찌 됨이냐 야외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전쟁 소리로 암몬 자손의 라빠에 들리게 할 것이라 라빠는 폐허떠미 언덕이 되겠고 그 마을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때의 이스라엘은 자기를 점령하였던 자를 점령하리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헤스보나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의 라빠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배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구간들이 다 사료 잡혀 가리로다. 폐허칸 따라 어찌하여 골짜기 곳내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하느냐? 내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뢰하여 말하기를 누가 내게 대적하여 우리요 하느냐 주 만군의 야훼의 말씀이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내 사방에서 내게 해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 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사람들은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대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찰한 자에게 책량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드단 줌이나 돌이켜 도망할지어다 깊은 곳을 숨을 지어다 내가 에서의 재난을 그에게 닥치게 하여 그를 벌할 때가 이르게 하리로다. 포도를 거두는 자들이 내게 이르면 약간의 열매도 남기지 아니하겠고 밤에 도둑이 오면 그 욕심이 차기까지 멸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애서의 옷을 벗겨 그 숨은 곳이 드러나게 하여 나니 그가 그 목숨을 숨길 수 없을 것이라. 그 자손과 형제가 이웃이 멸망하였은 즉 그가 없어졌느니라. 내 고아들을 버려도 내가 그들을 살리리라. 내 가부들은 나를 의지할 것이니라. 나에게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술잔을 마시는 습관이 없는 자도 반드시 마시겠거든. 내가 형벌을 온전히 면하겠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너는 반드시 마시리라. 야외의 말씀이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노니 보스라가 놀렘과 치욕거리와 황폐함과 저주거리가 될 것이요 그 모든 성읍이 영원히 황폐하리라 하시니라. 내가 야외에게로부터 오는 소식을 들었노라. 사절을 여러 나라 가운데 보내어 이르시되 너희는 모아서 그를 치며 일어나서 싸우라 보라 내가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작아지게 하였고 사람들 가운데서 멸시를 받게 하였느니라 바위팀에 살며 산꼭대기를 점령한 자여 스스로 두려운 자인 줄로 여김과 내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내가 독수리 같이 복음자리를 높은 데에 치었을지라도 내가 그리로부터 너를 끌어내리라 이는 야웨의 말씀이라. 니 애덤이 공포의 대상이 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며 그 모든 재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리로다 야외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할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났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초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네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에돔에 대한 야외의 의도와 대만 주민에 대하여 결심하신 야외의 계획을 들으라. 양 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고 다니며 괴롭히고 그 처소에 황폐하게 하지 않느냐. 그들이 넘어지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가 부르짖는 소리는 홍해에 들리리라. 보라 원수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그의 날개를 보스라 위에 펴는 그날에 애덤 용사의 마음이 진동하는 여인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담의 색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스바시 수치를 당하리니 이는 흉한 소문을 듣고 낙담함이라. 바닷가에서 비틀거리며 평안이 없도다. 담의 세계 피곤하여 몸을 돌이켜 달아나려 하니 떨림이 그를 움켜잡고 해산하는 여인같이 고통과 슬픔이 그를 사로잡았도다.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는 만군의 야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그날의 그의 장정들은 그 거리에 엎드려지겠고. 모든 군사는 멸절될 것이며 내가 담의 세계 성벽에 불을 지르느니 베나다스의 궁전이 불타리라 바벨론의 느근을네을 왕에게 공격을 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야웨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일어나 게달로 올라가서 동방 자손들을 황폐하게 하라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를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하솔주미나 도망하라 멀리 가서 깊은 곳을 살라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를 칠 모략과 너를 칠 계획을 세웠음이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고 성문이나 빈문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을 치라 그들의 낙타들은 노략물이 되겠고 그들의 많은 가축은 탈취를 당할 것이라 내가 그 살적을 깎는 자들을 사면에 흡고 그 재난을 여러 곳에서 오게 하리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하솔은 큰 뱀의 거처가 되어 영원히 황폐하리니 거기 사는 사람이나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되리라 하시니라 유다 왕 시드기야가 지기한지 오래지 아니하여 엘람에 대한 야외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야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네가 엘람의 힘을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하늘의 사방에서부터 사방 바람을 엘람에 오게하여 그들을 사방으로 흩으리니 엘람에서 쫓겨난 자가 가지 않는 나라가 없으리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내가 엘람으로 그의 원수야. 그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앞에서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제앙곧 나의 진노를 그들 위해 내릴 것이며, 내가 또그 뒤로 칼을 보내어 그들을 명망시키리라. 내가 나의 보좌를 엘람에 주고 왕과 고관들을 그곳에서 멸하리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말일에 이르러 내가 엘람의 포로를 돌아가게 하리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50장 야훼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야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배리 수치를 당하며 무로다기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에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그날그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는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야훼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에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야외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이런 버린 양 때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야외 곧 으로운 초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야훼께 범죄하였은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라. 갈대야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수염소 같이하라. 보라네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우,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버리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와서는 노련한 용서의 화살 같아서 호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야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자외의 말씀이니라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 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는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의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야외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을 둘러 대어를 버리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야외께 범죄하였으이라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야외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 도다 파종하는 자와 추수 때에 낯을 잡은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리라 사람들이 그 압박하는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동족에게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아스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깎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왕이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네가 아스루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야웨의 말씀이니라 그날그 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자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이는 야웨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무라다임의 땅을 치고 부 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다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의 나라들 가운데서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울물을 놓았더니 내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내가 야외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야외께서 그의 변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내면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의 사람을 땅에 행할 일이 있음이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국관을 열고 그것을 국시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그것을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그의 왕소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려 내려 보내라 그들에게 화이도다. 그들의 날, 그벌 받을 때가 이르렀음이로다. 바벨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요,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야외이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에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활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야훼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날에 장정들이 그 거리에 엎드려지겠고 군사들이 멸절되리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야훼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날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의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삼키리라 만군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야훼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랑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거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 같이 될 것이며 칼이 품을 위에 떨어지니 그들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무리에 내리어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냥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조도 그 가운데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에 살 자가 없으리로다 야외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덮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니라 보라 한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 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임 같도다 딸 바벨로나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기 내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났듯이 그가 와서 경고한 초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자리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두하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가 누구며 내 앞에 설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야외의 계약과 갈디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야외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의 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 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바벨론이 약탈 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부리짖음이 나라들 가운데 들리리라 하시도다 51장 야벳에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을 붙추겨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를 치되 내가 타국인들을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여 그의 땅을 비게 하리니 재난의 날에 그를 에워싸고 치리로다 화를 당기는 자를 향하여 갑옷을 입고 일어선 자를 향하여 쏘는 자는 그의 화를 당길 것이라. 그의 장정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며 그의 군대를 전멸시키라. 무리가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질 것이요. 관통상을 당한 자가 거리에 있으리라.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스라엘에 거룩하신 이를 거역하므로 죄가가 땅에 가득하나. 그의 하나님 만군의 야훼께서 버림받은 호라비는 아니니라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끊어짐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야훼의 보복의 때니 그에게 보복하시리라 바벨론은 야훼의 손에 잡혀 있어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 묻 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바벨론이 갑자기 넘어져 파멸되니, 이로마 미아마 울라. 그 상처를 위하여 유향을 구하라. 혹 나으리로다. 우리가 바벨론을 치료하여 하여도 낫지 아니한즉, 버리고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 화가 하늘에 미쳤고, 궁창에 달하였으이로다야외께서 우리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야웨의 일을 선포하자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야웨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치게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야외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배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야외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시이로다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내 재물이 한게곧내 끝이 왔도다. 난근의 야훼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같이 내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도다." 야훼께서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대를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병결을 치게 하시며, 그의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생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어떤 것이요 조롱거리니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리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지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야훼시니라 야훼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절대 곧 무기라 나는 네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네가 국가들을 멸하며 네가 말과 기마병을 분쇄하며 네가 병거와 병거대를 부으며 네가 남자와 여자를 분쇄하며 네가 노년과 유년을 분쇄하며 네가 청년과 처녀를 분쇄하며 네가 목자와 그 양떼를 분쇄하며 네가 농부와 그 멍에소를 분쇄하며 내가 도배과 태수들을 분쇄하도록 하리로다. 너희 눈 앞에서 그들이 시온에서 모든 낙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주변에게 갚으리라. 야웨의 말씀이니라. 야웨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사나 보라. 나는 내 원수라. 나의 손을 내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내게서 친무퉁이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라들 가운데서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동원시켜 그를 치며 아라라카 민니와 아스그나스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러운 메뚜기같이 그 말들을 몰아오게 하라. 무 백성 곧 메대 사람의 왕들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태수와 그 관할하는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치나니 이는 야훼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음이라. 바벨론의 용사는 싸움을 그치고 그들의 요새에 머무르나 기력이 쇠하여 여인같이 되며. 그들의 거처는 불타고, 그문빗장은 부러졌으며, 포발꾼은 포발꾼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그 성읍 사방이 함락되었으며, 모든 나루는 빼앗겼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더이다 하리라. 만근의 와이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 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바벨론은 누부가네살 왕이 나를 먹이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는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바벨론이 돌무더기가 되어서 승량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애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순 양과 순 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슬프다. 세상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겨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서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벨론에 넘치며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에 뒤덮었도다. 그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배를 바벨론에서 보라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중에서 나와 같기 야훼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소문은 이 해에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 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에 엎드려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놀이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옵니다. 야훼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죽여 엎드려뜨린 같이, 온 세상이 바벨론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리라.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야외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외국인이 야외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므로 우리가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여 모욕이 우리 얼굴을 덮으느니라. 보라 날이 이르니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부상자들이 그 땅에서 한숨을 지으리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킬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이말이라 야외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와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이는 야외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큰 소리를 끊으시미로다 원수로 많은 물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으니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도다. 야훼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포옹하시리로다. 만근의 야훼라 일컫는 왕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만근의 야훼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리라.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어떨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유다의 시드기야왕제4년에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 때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라야는 병창감이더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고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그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야외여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이책 읽기를 다음 후에 책에 돌을 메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52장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21세라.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다리라.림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와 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야외보시기 악을 행한지라 야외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시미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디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디기야가 제9년 열째 딸 열째 날에 바벨론란느부가네살이 그의 모든 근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음에그 성이 시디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의 넷째 딸 구일에 성중의 기근이 심하여 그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다. 그 성벽이 파괴되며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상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야인들이그 성읍에 애웠었으므로 그들이 아라바길로 가더니 갈대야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 가서 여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 잡음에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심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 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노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오게 가두었더라 바벨론의 느부가네살 왕의 열아홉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의 어전 사령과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야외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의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병을 헐었더라. 사령관 누부 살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는 자와 무리의 남은 자를 사로잡아갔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은 또 야외의 성전의 두 높기둥과. 받침들과 야외의 성전의 노띠아를 깨뜨려 그 노슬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직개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이는 모든 녹그릇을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찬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더라 솔로몬 왕이 야외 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그 받침 아래에 있는 열두 논소곧그 모든 기구의 논 무게는 헤아릴 수 없었더라. 그 기둥은 한 기둥의 높이가 십팔 규빗이요 그 둘레는 십이 규빗이며 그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내 손가락 두께이며 기둥 위에 논 머리가 있어 그 높이가 다섯 규빗이요 머리 사면으로 돌아가며 꾸민 망사와 성류가 다 논이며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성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성류는 96개요. 그 기둥에 둘린 그물 위에 있는 성류는 도합 2 0 0개였더라 사령관이 대사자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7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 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안에서 만난 평민 60명이라. 사령관 누부 사라다는 그들을 사로잡아 림나에 있는 바벨론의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의 왕이 하마땅 림나에게 다쳐 죽였더라. 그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느부간의살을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7년에 유대인이 3023명이요. 느부간의살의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간 자가 팔백삼십이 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제이십삼년에 사령관 느부 사라단이 사로 잡아간 유다 사람이 칠백사십오 명이니 그 총수가 사천육백 명이더라. 유다 왕여호와기이 사로 잡혀간지 삼십칠 년곧 바벨론의 에윌무로닥 왕의 즉위 원년 열두째 달 스물다섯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 주었고 감옥에서 풀어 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예레미야 애가 게론을 공부하겠습니다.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오늘의 직카성전 온라인 통동여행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전쟁과 기근이 없게 하시고 전염병이 속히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 정의와 공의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아버지 이 땅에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도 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회개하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 그 뜻대로 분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거룩한 삶이 될수 있도록 주님도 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모든 어둠과 악의 세력과 우리의 모든 범죄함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땅들 우리의 삶이 될수 있도록 주님도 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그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여 함께 통독하여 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이루어주시고 모든 가정과 인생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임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